안녕하세요. 도상빈입니다. 오늘은 이 경운기, 경운기가 개조하는 방식이 수도 없지요. 요번에 이제 이렇게 개조해 본 거는 축이 이게 하나뿐이 없어요. 앞바퀴만. 뒤에 이제 그런 프레임이나 뒷바퀴가 없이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거 회전이 그 자리에서 이렇게 이제 360도 회전이 가능하죠. 아주 협소한 데서도. 그리고 이제 각종 작업기는 이 앞부분에 이제 다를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죠. 제초기 또, 로타리 아니면 바가지를 달면은 또 미니 로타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간략하게 작동 원리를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클러치 페달입니다. 이렇게 이제 밟으면은 이제 요 마스터 실린더에서 유압이 발생돼 가지고 이제 요 오페라로 가죠. 여기 오페라 실린더입니다. 여기. 이게 오페라 실린더가, 여기 이 레버를 이제 밀면은 이게 당겨져 가지고 클러치가 꺾이는 거고, 요 이제 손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회전하는 거는 이제 레버가 두 개 있어요. 양쪽에. 이쪽 레버는 우측 바퀴고 이 레버는 좌측 바퀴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레버를 당기면은 조향이 꺾이는 거예요. 조향이 이제 이 동력이 끊기겠죠. 이쪽 좌측 바퀴가 끊기는 동시에 이제 마스터 실린더에서 유압이 발생이 돼요. 끊기는 동시에. 요건 아주 잘, 그 타임이 잘 맞아야 돼요. 이제 이 동력이 끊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브레이크가 먼저 들으면 안 돼요. 끊긴 바로 후에 이제 이 브레이크가 들을 거예요. 그럼 오일이 일로 와서 여기 요 캘리퍼로 들어갑니다. 요 부분으로 가겠죠. 이 부분이. 그럼 여기에 디스크 로타가 있어요. 이게 310mm 초대형 로타입니다. 이게. 이제 이건 만드는 거예요. 이런 게 없죠. 부품이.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이 부분에 작업기가 붙을 겁니다. 이 부분에.
그리고 지금 이제 전자, 이거는 이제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이제 실험한 거고, 이제 키로 시동을 끄고 키고를 다 키로 할 거예요. 자동차처럼. 이제 좀 이따 제가 실험을 할 겁니다. 그러면 원리는 이건 3초 타이머 릴레이. 이거 인터넷에서 다 구입할 수 있어요. 이 부품은. 3초 타이머 릴레이. 이걸 하고 여기 이제 이건 다이오드. 한 방향으로만 전기가 통하는 거. 이걸 안 쓰면 또 안 돼요. 그리고 와서 여기 전자 마그네트가 있습니다. 요 밑에. 전자 마그네트가 요 감압 밸브를, 요 부분에 이 감압 밸브를 당기는 거예요. 요 부분에 감압 밸브를 이제 좌측에도, 여기 이제 좌측에도 디스크 로타가 있고, 이건 똑같습니다. 이 로타는. 이 로타가 스포티지네요. 스포티지 R 후륜 로타. 엔진 RPM은 공회전 1000 RPM에 항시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럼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키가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자, 이제 on 하겠습니다. 이제 불이 들어갔죠? 이제 감압 밸브를 당긴 거예요. 스타트에서 3초에 이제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을 꺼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끕니다. 시동이 꺼지죠? 시동이 꺼지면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키로 다 시동이 꺼지고 켜지고 하죠. 네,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정리가 되고 앞에 이제 작업기를 붙인 상태에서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